안녕하세요. Silicon Valley Noona 미셸입니다. 제가 주로 폴리스 체이스, 챗지피티 얘기하는데 오늘은 베이킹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너무나도 쉽고요. 이거를 제가 한국에 와서 선물로 해드리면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레시피를 알려달라고 그러는데 이제 아시면 실망하실 거예요. 너무 쉬워서. 그럼 오븐이 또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오븐도 필요 없습니다. 에어프라이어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반죽에 들어가는 건요, 달걀, 슈가 파우더, 어, 나 슈가 파우더 없는데 설탕을 쓰셔도 괜찮습니다. 핫케이크 믹스, 아몬드 가루입니다. 이 네 개가 반죽의 기본입니다. 그리고 반죽을 하시고 나면요, 어, 슬라이스 아몬드, 호두, 피칸, 호박씨, pumpkin seed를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이백 그램을 전자레인지에 녹여줍니다. 핫케이크 믹스는 백 그램인데요. 이걸 그냥 붓는 게 아니라 반드시 채를 좀 쳐줘야 됩니다. 이게 입자가 잘 섞일 수 있게 이렇게 넣어서 채를 쳐서 이렇게 해줍니다. 슈가 파우더는 삼백 그램, 아몬드 가루는 이백 그램. 아몬드 가루, 아몬드 가루도 채를 치는데요. 아몬드 가루가 입자가 거칠어서 이렇게 손으로 좀 눌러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달걀 흰자를 그램을 넣어줍니다. 흰자만 쓰셔야 돼요. 안 쓰는 노란자는 이쪽으로 놔두시고 나중에 지단으로 붙이셔도 됩니다. 달걀 삽 흰 모르시겠다 생각하시면 달걀 열여섯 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재봤더니 달걀 한 개당 흰자가 십오 그램에서 사십 그램 정도 나오더라고요. 흰자 그램을 반죽에다 넣습니다. 그래서 반죽에 흰자하고 버터 녹은 것이 들어왔습니다. 이게 다예요. 이거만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어, sliced 아몬드를 주면 되는데요. 양은 자기 맘대로. 저는 지금 한 컵 반을 넣어줬어요. 근데 아까는 말했듯이 그냥 자기 맘대로입니다. 펌킨 시드, 호박씨. 이건 한 컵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피칸 한 컵을 합니다. chopping을 좀 해줍니다. 그래서 walnut pieces 이런 걸로 사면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것도 한 컵으로 해서 조금 더 잘게 다져줍니다. 그래서 이제는 모든 들어갔던 재료들을 walnut, 피칸, 호박씨, 아몬드 슬라이스 그냥 휘저어주면 이게 다 끝난 겁니다.
아, 제일 중요한 걸 까먹었어요. 땅콩 버터. 이거 넣어야 됩니다. 이거. 그리고 저는 스무스한 것보다 엑스트라 크런치, 약간 크런치 된 게 좋아서 요거를 어, 이용합니다. 이걸 빼먹었네요. 땅콩 버터는 칠십, 이렇게 이제 크런치 된 게 보이시죠? 약간 덩어리. 칠십오 그램을 넣습니다. 이 맛이 들어가서 약간 고소한 맛이 느껴집니다. 피넛 버터가 들어가니까 단백질이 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어, 이거 많이 넣, 이거 한 스푼 넣습니다. Naked P P 해서, 아, 이거는 피넛 파우더인데요. 이 브랜드가 사람들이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단백질 보충제로 먹습니다. 이게 들어가면 조금 더 고소한 맛이 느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한 스푼 집어넣습니다. 밥숟가락 한 스푼. 에어프라이어는요, 집에 처음에 하실 때는 이십 분을 예열을 해 놓습니다. 지금 예열 중인 거고요. 이제는 반죽을 실리콘 컵에다가 넣겠습니다. 하나씩 하면 이제 되고, 아니면 큰 틀을 사오셔서 한 방에 넣으셔도 되는데 제가 큰 틀이 없고 요 실리콘 컵이 있어서 여기다가 넣겠습니다. 그리고 metal rack 하나는 준비해 두셔야 돼요. 그냥 식혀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환경이 열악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화면이 이게 쭈그려지지가 않더라고요. 어, 얼만큼 넣어야 되느냐? 본인 마음만큼. 저는 한 중간 이분의 일 정도 넣었어요. 예열하는 동안 열심히 넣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만들 때 붕어빵 아줌마 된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붕어빵 말고 또 그 일본 뭐죠? 가쓰오부시 같은 거 뿌리는 거, 문어 같은 거, 그거 하는 느낌이었어요. 왜냐면 이제 또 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야 되거든요. 딱 한 번만 뒤집으면 됩니다. 그리고 에어프라이어 한 개에 지금 일곱 개뿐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오븐이 좋은 점은 한 번에 삼십 개도 하고 해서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리고 또 그렇게도 할 수 있지만 위에다가 크랜베리랑 코코아 칩스도 한번 줍니다. 근데 이게 뒤집어 줘야 돼가지고, 아휴, 한 대다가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코코아 칩도 뿌려줬어요. 십 분 정도 하고 뒤집어 줄 겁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한 사 분 정도 하는데 처음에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후반에는 계속 가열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초반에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만 봐주시면 됩니다.